자, 다음 어떠한 조건이 주어졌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일 때 다음을 계산하라는 거잖아. 간단하게. 자, 그래서 선생님은요, 분배 법칙 써볼게. 그러면 얘는 2b분의 a 더하기 2c분의 a 이렇게 될 거고, 2c분의 b도 있을 거고 2a분의 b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2a분의 c 있고, 그 다음에 2b분의 c 이렇게 있겠죠. 자, 그럼 우리는 분모가 같은 것끼리 한번 묶어보자고요. 여기 2b분의 a랑 2b분의 c 있죠. 이렇게 묶어서, 자, 그러면 2b분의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두 개 더하면 a 더하기 c 이렇게 쓸 수 있나요? 그 다음에 또 2c, 2c로 된 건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죠. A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죠. 다시 그 다음에 2a분의 b 더하기 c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. 여기까지 됐어요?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주어진 거에서 a 더하기 c는 뭐랑 같아요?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b랑 같은 거 아니에요? 여기서 a 더하기 c는 이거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b, 그쵸? 자, 그러니까 a 더하기 c랑 같은 건 마이너스 b예요. 이렇게. <laughs> 대박. 이제 다 풀렸다, 그치? A 더하기 b는 같은 게 마이너스 c니까 얘는 마이너스 c랑 같은 거고, 여기 마이너스 a랑 같잖아요. 됐을까요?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 알겠어요? 이렇게 약분돼서 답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답은 1번.